와, 진짜 썰렁하네. 안녕하세요, 베오입니다. 저 지금 잠깐 그냥 집에만 있기 너무 힘들어서 <laughs> 잠깐 산책 좀 하려고 나왔어요. 요즘에 며칠 밖에 안 나갔거든요. 나가더라도 잠깐 볼 일이 있어서 나갔다 오는 거 빼고는 거의 집에만 있는 상황인데 지금 호치민이 이렇게 됐어요. 완전히 초토화가 됐어요, 지금. 어딜 가야 될지도 모르겠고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초저녁에 이렇게 사람이 없을 정도면 지금 식당들도 지금 문을 못 여는 상황까지 나왔거든요. 근데 또 여기에 또 한몫하는 또 일당들이 생겨서 그거를 한번 오늘 얘기를 해볼까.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 집에 마실 게 없어서 물건 좀 사가지고, 물은 있고 음료수를 좀 사야 될 것 같은데, 자, 음료수 몇 개랑, 요즘에 장마철이라 우기라 집에 벌레들이 비를 피해서 건물로 자꾸 들어옵니다. 그래서 요거 큰 거 하나 샀습니다. 아, 진짜 베트남은 벌레가 너무 많아서, 바퀴벌레 특히. 아, 그래도 이렇게 운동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배드민턴이라도 아니면은 이렇게 걷는 거. 밖에 못 나가니 이런 거라도 해야지 몸이 풀리죠. 아, 근데 저 자주 가는 커피숍인데 어저께까지만 해도 문을 닫았거든요. 근데 커피 팔래나? 하나 사갖고 들어가야지. 진짜 못 갚았어. 넣어두시는구나. 근데 이렇게 한가하게, 여기가 항상 바빴던 커피숍인데 그래도 손님 없다고 이렇게 집에서 밥도 해 드시고. 아, 진짜 사람 없다. 잠깐만. 이제 커피까지 사서 집에 들어갑니다.
오늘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베트남에도 지금 한국에서 한번 그 종교인들 때문에 코로나가 엄청 번졌잖아요. 근데 지금 베트남에서도 똑같은 상황이 나왔어요. 무슨 부흥전도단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교회 관련된 부류들이 지금 집단 감염이 생겼는데, 그것도 두 분류로 해서 아직까지 뭐 확실한 검사는 100% 다 이루어진 게 아닌데, 오늘까지만 해도 벌써 100명 100명 나왔어요. 두 분류에서 거의 100명 100명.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이 호치민에서만 일어난 게 아닙니다. 호치민뿐이 아니고 그 사람들이 이제 호치민 남부지방 뭐 롱안, 그리고 떠이닌, 그 다음에 바클리우까지 해서 지금 확진자가 밑까지 지금 계속 늘어난 상황인데, 이걸 어떻게 <laughs> 아니야, 하지 말라는 것 좀 안 했으면 좋겠다고 예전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는데, 저희 엄마 아버지한테도 항상 제가 전화를 해서 얘기를 해요. 사람들 많이 있는데 가지 마라. 교회를 다니시지만 교회 나가지 마라. 제가 전화할 때마다 잔소리를 해요. 그래서 뭐 온라인 예배를 드린다고 하는데, 지금 베트남은 또 그렇지가 않아요. 여기가 교회가 은근히 많아요. 원래 베트남이 절이 많은데 예전에 뭐 프랑스 식민지 때부터 생겼던 교회라 그랬나? 성당이 하여튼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도 기독교, 천주교, 불교가 전부 다 많은 나라인데, 아, 이제 큰일 났습니다. 이거 100% 검사 다 만약에 끝나고 나면 확진이 얼마나 될지 지금 상당히 걱정이 돼요. 아, 무섭다. 그래서 요즘 제가 지금 밖에를 거의 안 나와요. 진짜 볼일 볼 거 딱 차 타고 갔다 오고 그대로 그냥 있거든요. 아, 베트남에서는 진짜 상상도 못했어요. 종교 집단에서 이렇게 대량 발생을 할지. 지금 한국에서는 요즘 어떤지 모르겠네요. 다시 교회 집단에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는 모르겠지만, 베트남에서 교회 다니시는 분들도 좀 조심하시고, 한국도 마찬가지겠죠. 네, 서로서로 조심하면서, 네, 서로 걸리지 않게, 네, 좀 그렇게 좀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간단하게 이제 산책 겸 얘기를 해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